당신의 맑은 투자 날씨를 위해 스탁캐스터.
머니 시네마. 안녕하세요. 경제의 결정적 순간을 프레임 단위로 편집해드리는 스탁캐스터입니다. 여러분, 은행이 망한다는 소리를 들으면 어떤 장면이 떠오르시나요? 아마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 시절, 셔터가 내려진 은행 문 앞에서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며 줄을 서 있는 흑백 영상 속 장면을 상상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삼월, 미국 금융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파산은 그런 아날로그적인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소음도 고성방가도 없었습니다. 오직 차가운 스마트폰 화면 위에서 소리 없이 빛의 속도로 이백육십조 원이 증발했습니다. 미국 십육 위의 거대 은행, 실리콘밸리 은행이 단 이틀 만에 사라진 이 기괴한 사건. 오늘 그 이면의 시나리오를 아주 깊게, 그리고 아주 전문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한창이던 이천이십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공짜 돈의 파티가 남긴 치명적인 숙취. 당시 전 세계 정부는 경제 붕괴를 막기 위해 시장에 엄청난 양의 달러를 풀었습니다. 이른바 무제한 양적 완화의 시대였죠. 이때 가장 큰 수혜를 입은 곳이 어디였을까요? 바로 실리콘밸리의 테크 스타트업들이었습니다. 스타트업들은 넘쳐나는 투자 자금을 주체하지 못했고 그 돈을 자신들의 주거래 은행인 에스브이비에 예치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말 육백억 달러 수준이던 에스브이비의 예금은 이천이십일 년 말 천구백억 달러로 세 배 이상 폭증합니다. 은행 입장에서는 행복한 비명이었죠. 하지만 여기서 비극의 씨앗이 자라납니다. 은행은 이 막대한 예금을 놀릴 수 없었습니다. 이자를 줘야 하니까요. 에스브이비 경영진은 고민 끝에 결단을 내립니다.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미국 국채와 주택저당증권, 엠비에스를 사자. 무려 팔백억 달러 이상을 여기에 쏟아부었습니다. 미국 정부가 보증하는 국채인데 무슨 일이 있겠어? 라는 안일한 생각이 그들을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수학이 금융을 배신할 때 이천이십이 년 초 상황이 급변합니다. 잠잠하던 인플레이션이 고개를 들자 연준, 페드, 이 미친 듯이 금리를 올리기 시작한 겁니다. 여기서 경제학의 가장 기초적인 공식이 에스브이비의 목을 조르기 시작합니다. 금리가 오르면 기존의 낮은 이자로 발행된 채권은 매력이 떨어져 가격이 폭락합니다. 에스브이비가 사둔 국채들은 순식간에 수조 원의 평가 손실을 기록하게 되죠. 하지만 에스브이비는 회계 장부의 허점을 이용했습니다. 채권을 만기 보유증권으로 분류한 것이죠. 만기까지만 들고 있으면 장부상 손실을 기재하지 않아도 되는 규정을 이용해 우리는 괜찮다며 버텼습니다.
하지만 스타트업들의 상황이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금리가 오르자 투자가 끊겼고 스타트업들은 월급과 운영비를 쓰기 위해 에스브이비에 맡겨둔 돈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에스브이비의 금고가 바닥을 드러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마흔여덟 시간의 카운트다운, 삼월 팔일 수요일. 운명의 삼월 팔일 수요일 저녁. 에스브이비는 예금주들의 인출 요구에 대응할 현금을 마련하기 위해 결국 손실을 보고 있던 채권을 팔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십팔억 달러, 약 이조 원의 실현 손실이 발생했다는 공시를 올립니다. 동시에 자본을 확충하기 위해 주식을 새로 발행하겠다고 발표하죠. 이 소식은 실리콘밸리의 벤처 캐피털들에게 비상벨이 되었습니다. 에스브이비가 손실을 확정 지었다고? 진짜 돈이 없는 거 아냐? 라는 의구심은 단톡방과 트위터를 통해 빛의 속도로 퍼졌습니다. 피터 틸 같은 거물 투자자들이 자기 포트폴리오 기업들에게 에스브이비에서 당장 돈 빼 라고 지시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하자 시장은 패닉에 빠집니다. 역사상 최초의 디지털 뱅크런. 목요일 아침, 은행 문이 열리기도 전에 온라인 뱅킹 시스템은 폭주했습니다. 과거의 뱅크런은 사람들이 은행으로 뛰어가는 물리적 시간이 필요했지만 이천이십삼 년의 뱅크런은 손가락 하나면 충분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인출 시도된 금액은 사백이십억 달러. 에스브이비 전체 예금의 사분의 일이 단 몇 시간 만에 빠져나가려 한 것입니다. 은행의 전산망은 마비되었고 현금 수송차는 도착하기도 전에 은행의 파산을 예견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류 역사상 가장 빠른 속도로 기록된 디지털 뱅크런의 실체였습니다. 미국 십육 위 은행의 장례식. 금요일 오전, 미 금융당국은 더 이상의 인출을 막기 위해 영업 중단 명령을 내리고 에스브이비의 자산을 동결했습니다. 불과 이틀 전까지만 해도 건재해 보이던 은행이 공중분해된 순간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 금융당국은 이렇게 빨리 은행 문을 닫았을까요? 바로 전염 효과 때문입니다. 에스브이비의 파산이 다른 지역 은행들로 번질 경우 미국 금융 시스템 전체가 마비될 수 있다는 공포가 엄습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시그니처 은행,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 등도 연쇄적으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제이의 리먼 사태가 현실이 되는 듯했죠. 삼백오십조 원의 승부수와 남겨진 숙제. 공포의 주말이 지나고 일요일 밤, 미 재무부와 연준은 긴급 성명을 발표합니다. 예금자 보호 한도 이십오만 달러와 상관없이 모든 예금을 국가가 전액 보증하겠다. 원칙적으로는 보호받지 못해야 할 거액 예금주들까지 모두 구제해주기로 한 파격적인 결정이었습니다.
덕분에 월요일 아침에 금융대공황은 막아냈습니다. 하지만 이 영화의 결말은 씁쓸합니다. 잘못된 투자를 한 은행과 예금주를 왜 세금 또는 금융권 분담금으로 구해주는가 라는 도덕적 해이 논란이 거세게 일어났습니다. 또한 기술의 발전이 금융 시스템을 얼마나 취약하게 만들 수 있는지도 증명되었죠. 여러분이 이 영화의 감독이라면? 오늘 머니 시네마에서 다룬 에스브이비 사태 어떠셨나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다는 미국 국채와 빛의 속도를 가진 스마트폰 앱이 만나서 이런 비극을 만들 줄 누가 알았을까요? 경제학자들은 말합니다. 금융은 숫자가 아니라 신뢰로 쌓아 올린 유리성이다. 신뢰라는 유리벽에 금이 가는 순간 수백조 원의 자산도 한순간에 무너져 내린다는 것을 우리는 목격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그날 수천억 원의 예금을 가진 스타트업 씨이오였다면 어땠을까요? 설마 망하겠어 라며 의리를 지키셨을까요? 아니면 가장 먼저 앱을 켜고 인출 버튼을 누르셨을까요? 여러분의 냉정한 선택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흥미진진한 경제 영화 같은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